자, 그럼 오늘 연구소 업데이트 시작하도록 할게요. 빠르게 살펴봅시다. 먼저 아침의 나라 동해도편 8, 9, 10제신이 대창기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지난 주격군장에 이어 10제신이까지 난이도가 추가되었고, 이번 대창기도 입장 요구 능력치와 보상은 주격군과 동일한 수준으로 설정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위에서 말한 것처럼 똑같이 8제신이는 표기공 360, 그 다음에 9제신이는 370, 10제신이는 380공을 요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에서 말한 것처럼 보상은 똑같아요. 네, 주격군장이랑 동일하다고 하니까 근데 이거 대창기가 되게 어려운 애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거 잡는 사람이 있으려나? <laughs> 아무튼 보상 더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에 주격군장이랑 요거 대창기 섞어가지고 네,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캐릭터 추가사항인데 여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없어요. 근데 이거 좀 이상한 게 우사 신선걸음을 우측으로 사용할 때 지구력이 회복되는 시점이 좌측과 동일하게 회복되도록 조금 빨라졌습니다 이러거든? 아니, 지구력 회복 시점이 좌우가 달랐었냐? <laughs> 그리고 도립계 연풍에서 전방가드 지속시간이 조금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뭐 그 외에는 크게 중요한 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느 때처럼 늘 먹던 그 솔라레 문장 보상이 또 온다고 합니다. 다음 정기 점검 시 솔라레 창 정규 시즌이 종료된다고 해서 네, 솔라레 보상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집 계약 및 단계 상향에 필요한 시간 단축도 이번에 진행된다고 해요. 원래 뭐 집을 단계를 상향할 때 주거지 1단계, 2단계, 3단계, 창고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거 할 때마다 들어가는 시간이 1분에서 10분까지 소요가 됐었는데 이거를 이번에 전부 다 5초로 통일시켜 준다고 합니다. 대신에 4단계 말 목장은 한 번에 상향할 경우 20초 정도만 든다고 해요. 전체적으로 굉장히 짧아졌죠. 그리고 잡동사니 전리품 무게 개선 소식이 있었습니다. 현재 검은 사막에는 모험가님들의 공격력에 따라 최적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사냥터들이 정렬되어 있지만 사냥터 효율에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잡동사니 전리품의 무게는 다소 정돈이 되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에 표기공 300 이상을 요구하는 사냥터에서는 0.3LT로, 그 이하 사냥터에서는 0.1LT로 잡동사니 전리품의 무게를 표준화했다고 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300공 이상 사냥터에서는 데키아 외눈박이, 데키아 가시나무숲, 데툰타, 떼올룬, 이스라이드 고원이 전부 다 무게가 0.3으로 통일이 된대요. 그리고 그 이하 이제 뉴비분들이 사냥하시는 곳, 뭐 대표적으로 홍림체라든가 거인족 엘비아 주둔지, 여기는 잡템이 0.1로 통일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상당히 좋은 패치죠. 네, 유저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저 친화적인 패치라서 되게 반가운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뉴비분들은 대가숲이랑 홍림체, 거인족 주둔지 엘비아 여기서 사냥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분들한테 되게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바흐람과의 은밀한 거래, 이거 우리 지금 이벤트 진행 중인 장대보를 주면은 에다나 조각 하나씩 주는 거, 그래서 총 5개 주는 거, 그거를 장기적으로 유지하겠다고 이번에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벤트가 아니라 이제 가문당 1회로 진행할 수 있는 가문 퀘스트로 네, 남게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미 이번 이벤트 의뢰를 완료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후에 추가적인 진행은 불가하다고 합니다. 가문당 1회이므로 이번에 이벤트를 완료했더라도 상식회가 되더라도 진행은 안 된다고 해요.
다음으로 아이템 설명 사용처에 대한 안내 문구가 추가. 뭐 바말로의 혼화 최상급, 상급 요리 수리도구, 그리고 로메룬의 연금술 수리도구가 네, 이번에 또 안내가 추가되었다고 하고요. 몬스터 같은 경우에는 주격군장의 전투에서 캐릭터가 사망하는 경우 특정 메시지가 중복해서 노출되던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나운 죽순동자가 길을 막지 않도록 개선. 자, 아유 이 새끼 또 나오네. 아, 나 진짜 이거. 자, 그래요. 우리 인싸인 척하는 저스틴 바탈리의 귀향 두 번째 이야기가 또 나온다고 합니다. 모험가 여러분께서 저스틴 바탈리의 행방을 수소문한 결과 저스틴 바탈리가 오랜 여정을 마치고 마침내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휴식을 위해 돌아온 것은 아니라고 하는데요. 저스틴 바탈리가 품고 있는 특별한 목적과 그 사연이 무엇인지 저도 관심 없어요. <laughs> 그의 이야기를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야, 이 자식들아, 얘가 뭐 신규 캐릭이야? 얘네가 뭐 떡밥 갖고 있냐? 어? 아니 뭐 진짜 뒤지게 없더만 뭐. 근데 지금 이거를 두 번째 이야기로 또 내놓는다고? 아, 포럼형들 왜 그러세요 진짜. 얘 그만 미세요. 얘가 뭔데요. 그래 맞아. 크시마루님 말처럼 세이비어 떡밥이라도 주면 인정할게. 얘 진짜 봐도 뭐 없었거든요? 뭐 없었던 앤데. 네 그래요. 얘가 만약에 세이비어 떡밥을 가지고 왔다. 야 토치라, 내가 들어보니까 그 세이비어 12월 2주차에 나온다더라. 세이비어 개쩐더라. 한번 더 해봐야겠더라. 막 이런 식으로 얘가 세이비어 본 썰이라도 풀면은 우리가 인정할게. 아, 세이비어 아빠라고? 아, 무슨 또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럼 세이비어 바탈리야? <laughs> 이름이 세이비어 바탈리냐고. 리테 바탈리네. 리테 바탈리. 김재 본명이 저스틴이었던 거임. 제스틴이야. 그러면 제스틴? <laughs> 그럴 리가 없잖아요 우리 제이 형이. 아무튼 네 그래요. 뭐 요게 특별한 목적과 사연이 있다고 하니까 뭐 엄청난 떡밥이 있기를 바랍니다. 네, 없으면은 이것도 이제 최소한 2년 동안은 조리돌림 당할지도 몰라요. <laughs> 자, 그리고 탑승물에서 마스터 클래스의 우승자에게 주어지는 영광의 탑승물 청명의 울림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청명의 울림은 유효기간 1년 설정되어 있는 탑승물입니다. 이번에 마스터 클래스에서 각 클래스별로 우승하신 분들한테 그리폰 탈 것을 준다 그랬었거든요. 요거를 준다고 했는데 네, 이번에 드디어 이제 지급이 되나 봅니다. 그래서 요거 뭐 사용법은 우리 그 황혼의 뿔필이랑 비슷하다고 합니다. 조작법도 뭐 여러하고요. 그 다음에 특수 스킬이 있는데 청명의 포효, 전방에 커다란 포효를 내질러 타격을 입힘. 뭐야, 공격도 한다고? 멋있네요. 그리고 청명의 질주, 낮은 고도로 빠르게 이동하며 전방에 포효. 얘도 공성 같은 데에서 쓰라고 만든 것 같은데? 공격 스킬이 있는 거 보니까 의미 없는 데미지일 거야. 아마 데미지보다는 CC기를 거는데 목적이 있지 않을까? 아니면 뭐 아군 버프라든가? 자, 다음으로 푸른 전장. 네, 대충 업데이트 되고 나서 모험가님들이 관심을 크게 주셨다. 고맙다. 시범 운영 시간을 가지고 있었는데 우리들의 소중한 의견과 축적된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여러 개선 사항들을 적용해 나갈 예정이다. 네, 라고 합니다. 야, 이거 진짜 많이 했어요? <laughs> 그래요. 네, 아무튼 잘 다듬어서 좋은 컨텐츠로 만들어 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업데이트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오늘 주요 업데이트라고 하면은 아침의 나라 10제신이 난이도에 대창기가 추가가 되었다는 거랑, 그리고 잡동사니 무게가 전부 다 유저 친화적이게 뉴비들은 0.1, 그리고 고인물 사냥터는 0.3으로 이렇게 맞춰줬다는 게 굉장히 유의미한 것 같습니다. 이거 굉장히 아주 좋은 패치네요. 그리고 제발 저스틴 바탈리 이거 세 번째 이야기도 있는 건 아니죠? 저스틴 바탈리 세 번째 이야기 나오면은 거의 그냥 그것 세 번째 이야기급으로 뇌절이에요. <laughs> 광대짓 하지 맙시다. 네. <laughs> 야, 진짜 세이비어 소식이 없는데? 근데? 잠깐만, 세이비어 소식 어딨냐? 연구소라서 안 나왔나? 원래 세이비어가 11월 26일부터 사전 생성이 가능하다고 했었거든요? 사전 생성 얘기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진짜 없냐? 세이비어. 아이, 세이비어 소식이 없어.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세이비어. 펄업 형들, 저스틴 바탈리 만들 시간은 있고 유저와의 약속은 지킬 시간이 없었다. 우리가 세이비어 사전 생성 26일날 한다고 딱 말했는데 미안하다, 좀 더 완성도 있는 모습으로 찾아오겠다. 이 소리 하면 진짜 가만 안 있습니다. 네, 그래요. 아무튼 구라 아니겠죠. 구라 아니겠지. 그러니까 사전 예약이니까 이벤트로 풀겠지. 이벤트로 풀 거야. 네, 아무튼 펄어비스님들 저는 믿습니다. 말은 이렇게 했지만 제가 또 누구보다 펄어비스를 <laughs> 사랑합니다. 네, 아무튼 이래가지고 오늘 11월 21일 금요일 연구소 업데이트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